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두소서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순절 넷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 고난에 동참하고자 다짐하며 나가는 시간이 바로 사순절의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순절은 주일을 뺀 사십 일 시간을 이야기하는데요. 사십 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서에 많이 나오는 그러한 숫자이죠. 대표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한, 유랑한 그러한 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랑과 유랑의 그러한 우리 인생의 시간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또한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하시고 또한 시험을 당하신 그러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과 연단의 의미도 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에 성서에서 보면 그 숫자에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환난과 이러한 유랑의 방황의 시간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과 연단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우리의 인생의 그 시간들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쉽게 오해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잘 믿으면 어떠한 고난과 시험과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사십이라는 숫자, 또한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도 예수님도 시험과 환난을 당하셨듯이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는 이 시험과 환난이 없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대하고 또 고난을 어떠한 마음으로 맞닥뜨리며 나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인지, 또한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인지 우리가 기억하며 그것을 다짐하는 그러한 시간이 이 사순절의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낙심하는 것이 열매 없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오늘 말씀도 보면 이 무화과가 열매가 없어서 포도원 주인이 이 포도원 지기, 청지기에게 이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십시오, 찍어버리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매가 없기 때문에 찍어버리는 것, 그것은 세상적인 방법이고, 어, 세상이 주로 하는 그러한 일이라고 하는 거죠. 효용성이 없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또한 이익이 남지 않기 때문에 버리는 것, 그건 세상에서는 마땅한 일이고 정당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생명을 살리는 길인가? 그것이 고난을 대하면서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인가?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으로 공생애를 감당하셨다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면 과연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십자가를 끝까지 감당하실 수 있었겠는가? 우리가 묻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 없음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열매 없을 때 세상은 찍어버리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고 그것을 버려버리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때로는 버림받는 것이 아닌가, 때로는 멸망에 이르는 것이 아닌가. 열매가 있어야지 내가 무언가를 한 것 같고, 열매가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열매가 아닌 열매 없음, 또한 고난과 환난과 시련 가운데 우리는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고 그 어려운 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찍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 고난 속에서 신앙인들이 지녀야 할 그러한 자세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고난 속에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는 멈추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운전을 많이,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제 우선 멈춤이 있습니다. 교통 신호 중에 딱 가면 무조건 멈춰야 하는 신호가 있는데 잘 안 지키죠. 근데 이제 외국이나 특히 미국에 가보면 이 스탑 사인이 있는데 우선 멈춤 사인이 있는데 무조건 서야 됩니다. 주로 이제 고속도로에서 램프로 빠져나가서 일반 도로로 나갈 때 이 스탑 사인이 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에서도 이 우선 멈춤 보고도 그냥 많이 지나가 버릇해서 별로 신경 안 쓰고 지나가는데 그러다 이제 딱지를 떼죠. 많이 벌금이 많이 나옵니다. 심하면 이제 어, 그 재판소까지 가서 법정까지 가서 그렇게 벌금을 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이 스탑 사인은 무조건 멈추라는, 우선 멈추라는 거죠. 학교 앞에도 가보면, 미국 같은 데 보면 학교 앞 안전 그런 지역에는 이 스탑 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건너는 건널목에서는 아이들이 있던 없던 무조건 멈추고 그리고 가는 겁니다. 아, 아이들이 없는데 신호도 파란색인데 왜 멈춰야 되냐? 그래도 멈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멈춤과 동시에 주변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아이들은 뭐 공이 나오면 아이들도 튀어나오고, 학교 주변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은 단순히 그 지역이 위험하기 때문에 쓰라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둘러보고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죠. 이곳은 학교 주변이니까 조심해라 이라는 의미에서 무조건 스탑 사인을 보면 서야 하는 것입니다. 멈추는 것이 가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거죠. 자동차는 가는 것이 목적이고 우리는 가기 위해서 자동차를 타는 건데, 그 가기 위하고 무언가, 무언가를 하기 위한 것이 때로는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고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불행에 빠뜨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럴 때는 가는 것보다 멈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가는 것보다, 어떠한 일을 하는 것보다 멈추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다. 더군다나 고난의 상황 속에서, 고통의 상황 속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우리는 멈춤에 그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라. 그래서 멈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 심죠. 그래서 포도원에 왜 무화과 나무가 있냐? 그러니까 포도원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는 그냥 우리나라의 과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이 포도원이지 포도원에 꼭 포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와 무화과 나무와 올리브라든지 여러 가지 그러한 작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과수원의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포도원이. 그래서 삼 년 동안 이 무화과 나무를 심고 기다렸습니다. 삼 년이 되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주인이 어, 자기가 땅을 마련하고 또 사람들을 고용해서 어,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왜 열매가 없냐? 이거 무화과 나무 종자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냐? 잘못 심어진 거 아니냐? 찍어버리라, 뽑아버리라 라고 그렇게 청지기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청지기는 주인에게 말하죠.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 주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그대로 두소서. 그것을 찍어버리지 마시고 찍어버리는 행동을 멈추시고 그대로 두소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주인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인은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라고 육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 어떤 사람. 그래서 누구나 될 수 있는, 우리도 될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 그래서 우리는 포도원에 이제 주로 심으면 하나님이라고 성서에 나오니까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말씀에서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 일반적인 사람입니다. 신앙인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바로 이거라는 거죠. 열매가 없으니까 찍어버려라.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도 저 사람 저렇게 열심히 주님을 믿어 왜 열매가 없느냐, 잘못 믿은 거 아니냐, 이렇게 비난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내 신앙의 모습을 보고도 열매 없고 무언가 결실이 없고 무언가 변화가 없고 그럴 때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무언가 잘못했는가, 내 무엇을 찍어버려야 되는가, 무슨 잘못된 것을 어, 내려놓아야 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그대로 두어라, 멈추어라. 멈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하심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멈춰야 하는 이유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나의 열정, 나의 열심으로 살아갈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그것이 정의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스스로 단정 지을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닌데 때로는 하나님의 뜻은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온전히 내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인데 왜 열매가 없습니까? 제가 무엇을 잘못한 것 아닙니까? 제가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 맞습니까? 라고 물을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 멈춰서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내 모든 것을 버려버리고 포기하고 단념하는 것이 아니라 멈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주님의 뜻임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때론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하기를 원하죠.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열정적으로, 물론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의 그 나라를 가꾸어 가시는, 또한 주님의 나라를 통치하신 분이다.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믿으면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한다는 의미에서 때로는 멈춘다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때로는 기다리시며, 때로는 인내하시며, 때로는 우리에게 멈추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그 가던 길을 돌이켜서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의 길을 다시 찾아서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죠. 회개는 우리가 가던 방향이 죄의 방향, 멸망의 방향, 잘못된 방향이기 때문에 그것을 틀어서 유턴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의 나라의 방향, 천국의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열심히 가다 봤는데 처음에는 주님을 보면서 갔는데 세상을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고 세상의 유익을 바라보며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멈춰라. 그냥 그 길을 포기하고 단념하는 것이 아니라 멈춰서 주변을 바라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길이 아니라고 한다면 유턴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 길로 들어서라. 다시 주님께 나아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가던 길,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우리가 물으며 멈춰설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이며 그것이 고난 가운데서 우리 신앙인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그러한 신앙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멈춰설 수 있는 것. 그런데 이 멈춰설 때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가 가던 그 습성대로, 관성대로 그냥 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부터 침략을 당하고 멸망의 위기를 경험한 이유는 그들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지속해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바꾸는 것, 그것을 멈춰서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실제로 그렇죠. 내가 틀린 것을 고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 내가 주님 앞에 죄라고 생각하는 것을 바꾸는 것은 어렵지 않죠. 그런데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 나의 생각, 내 뜻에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바꾸는 것, 그것을 하던 것을 하지 않고 멈춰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 주님 앞에 내 삶을 뒤돌아보면서 우리가 멈춰설 수 있을 때 비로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도중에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갈 때 반드시 지나야 하는 곳이 있죠. 그것이 바로 사마리아 땅입니다. 우리나라로 이야기하자면 중부지방입니다. 중부지방을 꼭 지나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사마리아 땅이죠. 우리가 사마리아 땅 하면 어, 생각나는 것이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 인간 취급을 하지 않고 굉장히 인간 이하의 그러한 대상으로 취급하며 그들과 어떤 유대도 갖지 않고 소통도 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앗수르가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에 다른 민족을 이주시켜서 살게 해서 사람들의 피가 섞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단일 민족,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단일 민족이기 때문에 유대인 그 혈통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것이 곧 신앙이고 그것이 곧 믿음이고 그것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 다른 민족과 피가 섞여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해서 피가 섞여서 이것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인간 이하로 취급하며 어떠한 교류도 갖지 않았던 것이죠. 근데 그들의 길이 맞냐라고 하는 거죠. 어, 이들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할 때 그때 어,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비씨 칠백 년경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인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앗수르의 공격에 우리도 군사력으로 대항해야 한다. 저들의 폭력에 우리도 폭력으로 대항하고, 그래서 앗수르가 공격하니까 남쪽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와 손을 잡아서 이집트의 이 군마를 가져와서, 그때는 이제 최신 전쟁 무기라고 할 수 있죠. 지금의 전차와 같은, 지금의 탱크와 같은 그러한 군마를 가져와서 이것만 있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세, 어, 사람을 의지하고 강대국을 의지하고 힘을 의지해서 어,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했던 것이 그 북이스라엘의 멸망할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럴 때 이사야 선지자가 어, 결코 그러지 마라. 폭력을 폭력으로 대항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칼로 칼에 맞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쳤던 사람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저들이 군마를 의지하고 병거를 의지하는데 정말 저들이 의지해야 될 것이 뭐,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앗수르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자들을 심판하시는 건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의 힘으로 하나님을 대항하려고 하는 거죠. 그들이 멈춰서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갔을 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텐데, 또 그러지 못할지라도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이 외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그들이 멈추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가는 방향으로 전쟁은 전쟁으로 폭력은 폭력으로 내가 대항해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멈추지 못하고 이러한 무력으로 결과적으로는 북이스라엘 멸망하는 그러한 불운의 역사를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잠잠코 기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그들이 조용히 있어요. 멈춰서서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것이 참된 능력임을 깨달을 수 있을 텐데 왜 그것을 하지 못하냐. 너희가 조용히 있어야 멈춰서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도 이 청지기가 주인에게, 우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주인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대로 두십시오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어, 이야기를 이제 거름의 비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거름은 무엇입니까? 거름은 굉장히 오묘한 것이죠. 제가 시골에서 목회할 때 이 음식물 찌꺼기를 이제 땅에 묻는 것이 주로 일이었습니다. 아, 뭐 여름이나 봄이나 이럴 때 아무 문제가 없는데 겨울에, 겨울에 이걸 어떻게 묻습니까? 땅이 얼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어, 힘들었는데 그때 이제 이 거름의 의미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을 잘 어, 일궈서 그렇게 음식을 잘 묻어두면 그것이 나중에 밭에 뿌릴 수 있는 거름이 될 수 있는 거죠. 사실, 사실 우리가 버리는 거잖아요. 음식물 찌꺼기고 또한 사람의 배설물 이런 것이 하지만 섞여져서 또 시간이 들어갔을 때 그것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영양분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그냥 빨리 벗어버려야 하는, 빨리 피해야 하는, 그냥 우리가 빨리 찍어버려야 하는 그러한 것으로만 생각한다는 거죠. 하지만 거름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 고난과 시련과 환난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시간이 들어갔을 때 그것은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날 수 있는 생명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 이후에 부활이 있는 거죠. 십자가 이후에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십자가 없이 부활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거름이라, 거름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느린 것이고 또한 기다림과 인내를 필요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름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서두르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조바심을 내고 서두르셨다고 한다면 살아남을 인생은 별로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지나가는 말로 아, 저런 사람을 왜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는가, 이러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우리가 정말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서두르지 아니하시고 조바심을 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영원하신 분이라고 시편 기자는 끊임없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인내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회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십 일이라고 하는 그 사순절의 시간, 우리가 회개한다는 그 의미, 그것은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지금이라도 심판하신다면 살아남을 인생이 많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시간을 주셔서 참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멈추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또한 서두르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통해 주님의 역사를 나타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안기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멈춰 기다릴 때 우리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팔 절 말씀, 그대로 두소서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한 단어인데, 희랍어로는 이제 한 단어인데 희랍어 단어로 아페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아페스라고 하는 단어는 내버려 두다, 손대지 않다, 그냥 두다 이러한 뜻이 있음과 동시에 또한 어떠한 뜻이 있냐면 죄와 관련된 그러한 내용에서는 용서하다, 면제하다 이러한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두십시오, 그대로 두라 라고 하는 이 말은 또한 용서하다, 사면하다 이러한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페스라고 하는 단어, 오늘 사용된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조롱하며 예수님께 너가 메시아인데 왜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하느냐, 너가 메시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조롱하며 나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씀하실 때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이 아페스라고 하는, 내버려 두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그 단어도 바로 이 아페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멈춰서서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용서하심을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것이고, 또 또한 우리도 멈춰섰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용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진정으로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것은 또한 용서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듯이 나도 이렇게 큰 죄인인데 내가 누구를 정말 정죄하며 누구를 심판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십자가 앞에서 진정으로 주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가 이 용서의 은혜를 깨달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고난 속에 우리는 큰 악과 또한 큰 폭력 앞에 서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악을 악으로 갚으려 하고 폭력을 폭력으로 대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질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그럴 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두라, 멈춰서라. 멈춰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을 만나라, 나를 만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멈춰섰을 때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되고 열심히 하고 열정을 다해서 하는 것, 너무나 귀한 일이지만 때로는 고난 속에서, 아픔 속에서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고 부족함과 연약함밖에 느낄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가 모든 것을 짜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멈춰서서 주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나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멈춰서서 주님을 바라보라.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한 나의 얼마나 큰 죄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는지 그 은혜를 기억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우리를 용서하신 이 사랑을 통해 멈춰섬의 기다림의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기다리시면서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진정으로 내려오심에 그 놀라운 은혜를 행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생명도 얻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애씀으로 결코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이 우리가 참된 용서의 사랑 속에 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먼저 깨달은 자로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멈춰서라. 이제는 멈춰서서 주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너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용서해야 될 사람이 무엇인지 멈춰서시기를 바랍니다. 나 열심히 무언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주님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주변을 되돌아보며 정말 용서의 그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사랑해야 될 사람, 그런데 그 사랑은 먼저 용서함을 통해서 증오를 넘어서서 비로소 사랑의 그 시작이 될 수 있음을 깨달으며 우리가 용서의 그 은혜 속에 진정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